꿀잠을 위한 수면안대, 아이옷, 운동화, 크록스, 스카프빕을 샀어요. 가성비 좋은 쇼핑 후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놀라운 65% 할인. 해피헤이븐 3D 암막 고급 수면안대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하세요. 단돈 6,800원에 깊은 잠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남아를 위한 몰리멜리 비앙카 퍼피 스트라이프 7부 상하의 세트. 지금 7% 할인된 17,480원에 만나보세요. 산뜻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우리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나이키 에어모나크4 런닝화가 놀라운 할인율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편안한 착화감과 키높이 효과는 물론 가죽 소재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죠. 지금 바로 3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신발 가방까지 받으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크록스 바야밴드 클로그 43% 할인가로 33,900원에 득템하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신발로 아이의 발걸음에 즐거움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부드러운 꿈꾸는두부 3중 거즈 스카프빕 파스텔 4종 세트. 포근한 거즈 소재로 연약한 아기 피부에도 안심이에요. 예쁜 파스텔톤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찰떡. 지금 바로 12,960원에.